아, 10,000원 깎였어요. 짜증납니다. 자, 예? 아, 예. 아, 보내준다고요? 아, 진짜. 아, 지금, 예, 말만 하지 마요. 현금으로. 카뱅? 카뱅 어때? 카뱅. 카뱅. 아, 예, 알겠습니다. Thank you. 자, 오늘 정말 저 뒤에 우리 푸드코트, 푸드 트럭들 또 맛있는 집들이 많아. 이런 것도 한 번씩 얘기해줘야 또 좋아하더라고. 만월 롱 추러스, 그리고 시소 아이스크림. 아니, 뭐 주인들이 반응을 안 하네. 뭐 좋아해주고 박수 쳐야지. 자, 갑니다. 자, 카메라 찍을 준비. 이렇게 센스 있게 날 찍어야지. 자, 갑니다. 그리고 팟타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자, 그리고 아, 다들 바쁘시구나. 추적 60인분. 오, 이름 잘 지었네요. 자, 그리고 언니 화났다. 예, 자, 손을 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보이는 데까지만 할게요.